십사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사 번은 빈칸 추론 문제고요. 빈칸이 어, 문장 첫 문장에 이렇게 제시되어 있는 문장입니다. 자, 이러한 것들 중에 하나는 그 다음에 that이 나와서 수식을 하죠. 자, 어떠한 것 중에 하나냐? 불확실성을 어렵게 만듭니다. 자, 뭐 하기가 어렵게 만드냐면은 일반 대중들, 그 공공의 멤버들이니까 일반 대중들이 이해하기가 어렵게 만드는 거야. 이 불확실성이라고 하는 거를 일반 대중들이 이해하기가 어렵게 만드는 그러한 것 중에 하나는 바로 빈칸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불확실성을 뭔가 이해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해하는 것 자체를 어렵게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빈칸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불확실성을 이해하기 어려운 것을 찾는 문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보시면 one of the 복수 구문입니다. 그쵸? 복수가 나오긴 하지만 실제 주어는 one이기 때문에 저 밑에 있는 본동사 is 잘 보셔야 되고요. 요 that은 앞에 있는 one을 수식하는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아, 그리고 밑에 있는 접속사 that은 뒤에 나오는 문장을 이끄는 주격보어를 이끄는 접속사가 되겠죠. 그 to부정사 앞에 있는 for members of the public 하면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보시면 돼요. 즉 이해하는 주체가 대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예를 들어 자, 거리를 한번 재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거리를. 자, 어디와 어디 사이에 지구와 태양 사이의 거리를 생각해 보자. 일종의 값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거리를 다시 표현하고 있어요. 자, 어떤 값이냐면은 일 년의 특정한 시점에 기록된 값입니다. 뭐라고 기록됐느냐? 일 점 사구오구칠 곱하기 십의 팔 승 킬로미터라고 기록된 값을 생각해 보세요. 자, 지구와 태양 사이의 거리 일 점 사구오구칠 곱하기 십의 팔 승 킬로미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일단 보시면 테이크라고 하는 게 명령문으로 제시되고 있고요. 이 value라고 하는 명사를 recorded라고 하는 과거 분사, 왜 기록된 거니까 이렇게 수식을 해주고 있는 거 포인트도 보시면 됩니다. 자, 처음에 이런 수치 앞에 나왔었던 굉장히 긴 수치 있죠. 이 수치라고 하는 것들은 인상적으로 정확해 보입니다. 왜 숫자가 커 보이니까. 왜냐하면 여섯 개의 상당한 자리의 포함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래요. 자, 어떻게? 약 백만 분의 일 정도의 정확성을 제시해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정확해 보인다라고 얘기를 해요. 구체적으로 굉장히 큰 숫자가 나왔기 때문에 정확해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피규어 같은 경우에는 이거 되게 많아요. 그쵸? 인물, 특징, 숫자, 수치인데 여기서는 숫자나 수치로서 쓰이고 있습니다.
여기 문장 보시면 for는 뭐뭐이기 때문에 라고 쓰이고 있고요. 뭐뭐 왜냐하면 이 문장의 주어는 the inclusion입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에 걸리는 동사가 suggest예요. 그럼 suggest 앞에 있는 이 digit는 이렇게 걸리는 거야. 이렇게 걸리는 거죠. 음, 여섯 자리에 상당한 숫자의 포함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단수주어기 때문에 S 오게 되고요. 자, roughly는 자, 대략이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라는 것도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근데 자, 우리가 많이 보던 거 나옵니다. should로 시작을 하고 이제 뒤에 would 동사원형 나오죠. if의 생략이라 보시면 돼요. 자, 만약에 다음 숫자가 불확실해 보인다면, 불확실하다면 이에 따르는 부정확성, 어디에서의 부정확성일까요? 지구와 태양의 정확한 거리를 측정하는 데 있어, 결정하는 데 있어서 이어지는 부정확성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전체적인 거리를 초과하게 될 겁니다. 자, 시카고에서 뉴욕을 가리는 이 긴 거리를 초과하게 될 거래. 시카고와 뉴욕 거리 굉장히 멀죠. 어, 요 먼 거리를 초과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앞에 나온 숫자가 너무 크기 때문에 뒷자리 숫자가 조금만 틀려도 그 숫자의 오류는 굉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음 자릿수 불확실성 때문에 오차 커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 문장도 상당히 복잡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인데 요렇게 걸려요. 그죠? in이라고 하는 게 걸려서 요렇게 되겠죠. 요게 주어가 되고 would exceed가 동사가 됩니다. 그리고 separating이라고 하는 현재 분사가 앞에 나오는 entire stretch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여러 번 나오는 거. 자, if의 생략구문 had pp were should 주어 blah blah 이렇게 나오고 콤마 찍고 주어 would could 이렇게 나오면은 if의 생략구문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인용된 숫자라고 하는 것들이 올바르게 간주되어지느냐, 뭐로서 정확하다라고 간주되어지느냐 아니냐라고 하는 거. 그 depends라는 동사가 나오죠. 이만큼이 주어로 쓰이고 있어요. whether이라고 하는 접속사가 주어를 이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인용된 숫자라고 하는 게 정확한 것으로 간주되어지느냐 그렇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은 또 뒤에 not but 구조가 나와요. 예, 숫자 그 자체가 아니라 그것이 활용되어지는 목적에 따라 달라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즉 정확성의 판단이라고 하는 것은 숫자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숫자를 사용하는 목적에 따라서 달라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문장도 굉장히 복잡하죠. whether이라고 하는 게 전체 요 문장을 주어로서 이끌고 있습니다. 문장 주어기 때문에 당연히 단수 취급해주고요. 첫 번째 포인트. 두 번째 포인트, not but 구조입니다. Not but 구조. 그 형태 보시면 not 뒤에 on, on the number, but 뒤에 on the purpose 형태가 똑같아요. 그리고 but이 훨씬 더 중요한 거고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수식이 들어가는데 for which입니다. 뒷문장이 주어가 있는 수동태 완벽한 문장이 나오죠. 이 형태도 같이 봐주시면 돼요. 자, 만약에 우리의 관심이 단순히 정확한 내일의 해 뜨는 분을 아는 것이라면 정확성의 정도라고 하는 것들은 충분합니다 라고 해요. 즉 목적이 되게 하찮아. 하찮으면 이 지금 정도면 괜찮다라고 하는 거야. 자, 반면에 내가 만약에 위성의 발사를 하려고 해. 발사를 시도하려고 해. 어떤 위성? 어, 태양의 바로 위 궤도를 돌 운명이 예정인 위성의 발사를 하려고 한다면 훨씬 더 엄격한 거리의 측정이라는 게 필수적일지도 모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에요? 자, 그냥 우리가 하찮은 정도가 되면은 그냥 정확도도 그냥 어느 정도이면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위성 발사처럼 굉장히 정밀도가 필요한 거라면은 이 거리를 측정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키포인트는 이 부분이야. 그쵸? 음. 일반 대중이 불확실성을 이해하기 어려운 이유는 요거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문장도 역시 마찬가지로 were I to attemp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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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uld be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가정문 형태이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if의 생략 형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이 destined라고 하는 이만큼이 앞에 나오는 satellite를 꾸며지고 있는 구조라는 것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로 되돌아가서 자, 일반 대중이 불확실성을 이해하기 어려운 이유로 올바른 건 일 번. 불확실성의 의미는 상대적이다. 어, 상대적이다. 다르다라고 했어요. 목적에 따라 다르잖아요. 그래도 뭔가 미심조금 남겨두면 됩니다. 자, 이 번. 시간의 상대성이라고 하는 것은 인지하기가 어렵다. 시간의 상대성에 대한 내용이 아니에요. 이 번. 모든 측정이라고 하는 것들은 같은 수준의 불확실성을 가진다. 아니죠. 달라요. 사 번. 거리의 측정이라고 하는 것들은 의도에 따라 달라지지 않는다. 그쵸? 달라지잖아요. 사용 목적에 따라서. 오 번. 특정한 숫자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어, 믿도록 만듭니다. 질문 없이, 의심 없이 믿도록 만든다. 이것에 대한 설명은 나오진 않습니다. 다 정답은 목적에 따라 정확성의 판단의 유무가 달라진다라고 하는 것과 비슷한 불확실성의 의미는 상대적이다를 나타내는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단어 역시 어려운 게 많습니다. 아, 기억해 주시고요. 이런 단어들 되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모두 모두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